그런 말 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스스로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첫째는 판단하는 자신이 성경의 말씀 대신에 그런 책에 빠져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구원 전과 구원 후의 존재론적 관점에서 영과 혼의 관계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체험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혼과 영은 분명히 동일할 수가 없는데 지금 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들은 초월된 혼이 영의 세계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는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이라는 것은 우리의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있다는 것이죠. 영 안에.